부영공원, 이제 미군기지 바로 이제 그 경계에 있는데 이쪽에 이제 지하시설로 들어갈 수 있는 출입구가 있습니다.
네.
인천시가 이제 그 지역 부평문화원 그리고 관련 학계 전문가들 그리고 그 지역 정치인들 같이 해서 그 시설을 한번 비공개로 한번 둘러보는 이런 시간을 가졌습니다.
네. 네. 예.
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원래 정식적으로 좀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좀 어떤 감염 위험이나 이런 것 때문에 비공개로 일단 진행을 해서 들어가 본 건데, 그 지하 시설, 그러니까 부평 미군기지 중심으로 해서 어떤 지하 시설들이 굉장히 이제 어떤 거미줄처럼 그 개미굴처럼 이렇게 폭넓게 이렇게 퍼져 있다라는 이런 이야기는 뭐 지역 사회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이야기였는데, 어떤 그런 부분이라기보다는 한번 시설을 부평 미군기지가 이제 반환이 됐으니까 이런 지하 시설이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하나 있으니 한번 들어가서 한번 거-, 조사를 한번 해보자, 이런 차원으로 한번 들어가서 한번 보고 온 그런 사례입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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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예. 최근에 이제 새로 발견된 게 아니라 알고 있었는데 최근에 들어가 보게 된 거다.
네, 그렇죠.
아,
알고 있었다기보다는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었기 때문에
음,
네.
어 이제 그 그때 당시에 강제 징용됐던 노정, 노동자들이 증언을 했던 내용들이 있습니다.
아, 예, 예.
내가 일할 때 여기서 강제 징용돼서 동원됐을 때 거기에 지하 벙커가 있었다.
네. 네.
음,
거기에서 뭐 무슨 완성된 총이라든지 뭐 단검을 뭐 성능을 시험했다든지 아니면 심지어는 그 갱도 아니면 그 벙커를 하는 인부로 강제 동원된 사례가 있다.
네. 음. 음. 네.
뭐 그리고 심지어는 뭐 이제 공습이 시작될 때 거기 대피한 적이 있다라는 이런 증언들에 의해서 뭔가 있겠구나 정도는 됐었는데 이번
네.
음,
기회에 이제 반환되고 나서 살펴볼 수 있지 않았나
음.
음.
일단 최근에 공개된 사진을 좀 보면서 얘기할까요?
싶어요. 네.
네.
자, 지금 앞에 지금 보이는 사진이, 아, 이게 땅굴이나 토굴이라고 <laughs> 하기보다는 뭔가 좀 그 콘크리트 구조물 같이
네.
시설 같죠?
보이는데 저, 저게
그러니까
터널 같네요.
어떤 사진인가요?
그, 그러니까 그 이제 안에 들어가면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두꺼운 콘크리트로 저렇게 이제 구조물이 되어 있다라고 해요.
네. 네.
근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게 과연 어떤 용도로 쓰였을 것이냐. 근데 내려가서 보니까 저 바닥에 트럭들이 오고 갔던 바퀴 자국이 남아 있었다고 합니다.
음.
어.
어.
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그러면 어떻게 이걸 추측을 할 것이냐.
네.
말 그대로 이게 어떤 굴, 어떤 이런 그 지하 어떤 벙커가 아닌 어떤 어딘가와 연결이 된 어떤 시설로 돼서 어떤 물자를 수송했던 어떤 통로로 쓰였다고 추측을 해야 될 것이냐, 아니면 이거를 폐쇄하면서 이제 철수하면서 안에 보면 돌무더기나 이런 게 좀 쌓여 있다고 해요.
음. 네. 네.
그런 어떤 폐쇄를 하면서 이제 오고 갔던 어떤 차량들의 이동 동선으로 봐야 될 것이냐, 이런 부분들도 좀 남아 있고요.
음.
근데 생긴 걸 보니까 사람 뭐 좀 키 조금 이 정도인데 거기에 트럭이 다닐 수 있기는 어렵지 않을까요?
네. 예.
그러니까 큰 트럭은 아니고 이제 작은 어떤 소형 트럭들이
바퀴가 있-
음.
네.
오고 가는 그 수 있는 정도의 규모는 된다라고 하더라고요.
네.
그러면서 이제 한 건데, 그 이제 다녀간 분들의 말을 좀 그 당시에서 현장에서도 여러 이야기가 나왔는데, 그럼 과연 이게 언제 조성이 된 것이냐?
음.
그러니까 일제강점기 시대부터 이제 쓰여서 지금까지 미군 기지까지 온 건데, 그럼 미군들이 그럼 조성할 것이냐?
음.
이런 이야기도 오고 갔다고 해요.
근데 그건 아니지 않을까요?
음.
네, 그, 그 사람도 하는 얘기가 미군은 이렇게 하지 않는다.
그죠.
그러니까 기존까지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,
그러니까 그럴 필요가 없겠죠. 예.
네.
아마 했다고 하면은 이제 일제강점기 시절에 일본군이 조성을 해 놓은 걸 그냥 미군이 그대로 이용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이제 이야기가 나왔다고
네. 음.
그랬을 것 같아요.
하더라고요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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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전 진짜 궁금한 게 아까도 이제 방송 전에도 이재필 기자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뭐 산소도 이제
예,
음.
깊이 들어가면 부족하다고 하잖아요.
예.
그럼 그 당시에 일제강점기 시절에도 저걸 활용할 때 뭐 환풍 시설이 제대로 있었지도 않았을 것 같은데.
아, 저도 그 생각을 좀 해봤거든요.
예.
네.
이게 들어가다가 저 앞에는 막 저, 저기나 깔끔한 부분인데 점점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저렇게 토사가 쌓이거나 쓰레기
예.
네.
폐기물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걸 들어갔대요. 근데 한 백 미터 정도 들어가니까는 이제 유독가스 측정기에서 경보음이 울리면서 백 미터 이상 더
음. 그러니까요.
음.
이상 들어가진 않았는데
음.
네.
좀 생각을 해보니까 그 당시에 뭐 일본군이 뭐 거기다가 조병창을 할 때는 저렇게까지는 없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.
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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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지금 거기에 이제 미군 부대가 들어오게 되면서 아까 말한 환경오염 문제,
음.
그렇죠.
뭐 다이옥신이라든지 아니면 환경오염물질 토양을 타고 흘러
예.
음.
들어와서 오히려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지 않나. 선후 관계는 인과관계는 좀 더
음.
조사를 해봐야겠죠.
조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예.
일단 사진을 저희가 몇 장 보고 있는데, 어, 어디까지 좀 확인된 좀 이야기가 저 사진으로는 다 알 수는 없거든요. 뭐 길이라든가 깊이라든가 방향이라든가.
네.
예.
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와 있는 건 말씀드렸던 것처럼 내려가서 조사를 했고, 지금까지 저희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까지가 지금 확인된 내용이고, 금방 그러니까 그 이후의 상황들은 본격적으로 이제 조사를 진행을 하면 이게 과연 그럼 어떤 용도로 쓰였는지, 그리고 이게 어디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지 시설이, 그리고 뭐 그러니까 이런 전반적인 것들에 대한 조사가 아직까지 지금 진행이 되지 않은 상황이에요.
음. 네. 예.
그러니까 그 부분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.
음. 일단 부평 미군기지 바깥에서 접근하는 그 굴 형태였고 미군기지로 연결이 일단 돼 있는 것 같고, 아, 어디까지 뻗어 있을까요?
루트입니다. 예. 음, 네.
혹시 뭐 들어본 이야기들 있으세요?
뭐 항간에는 뭐 인천항까지 연결하려고 했다는 시도가 예.
인천항이요? 네.
그래가지고 왜냐면은 이 조병창이 부평에 만들어진 이유가 이제 대, 대륙 전쟁을 일으키면서 병참 기지화를 하지 않았었습니까?
예. 네. 네.
그때 조병창을 두 개를 만들었어요. 남한에는 이제 여기에
음, 맞아요.
음.
예.
부-, 인천 부평 그리고 평양에다가 제조소를 두 개를 만들었는데 한강 이남에서는 지금 유일한 데가 바로 이 지금 인천이라고 할 수가 있는 조병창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
음. 네. 음.
인천 조병창 같은 경우가 이제 특징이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일단 경인선이 있고요.
그렇죠. 예.
또 인천 항만이 있기 때문에 이제 군수물자를 수송하기가
네.
수송하는데.
참 편리하다.
음.
또 하나가 이제 부평 평야가 있는 여기가 분지 지역입니다.
음.
네.
왜 분지가 중요하냐면은 이게 이제 아시아 태평양 전쟁이 만기가 되면서 일본이 이제 코너에 몰리게 되니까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연합군, 미군의 공습을 피해야 되는 문제가 이제 닥치는 거예요.
어.
그러니까 완전히 뻥 뚫려 있는 데다가 일단 하긴 했는데 점점 더 심해지고 공습이 오니까는 이걸 땅 파기 시작한 거죠.
예.
음.
음.
그래가지고 밑에서 이제 무기를 제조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, 뭐 심지어는 뭐 잘 모르지만 밑에를 통해서 운송을 하려고
네.
군수물자를.
했을지도 모르고
음.
음.
아니면은 그러다가 뭐 맹하고 공습경보 올리면은 또 다 대피해야
네.
음.
되잖아요.
네.
방공호의 개념도 있을 수도 있고
맞아요. 예.
음.
아니, 그런 게 있지 않을까.
어.
그 말씀하셨던 게 되게 신빙성 있게 지금 학계에서도 지금 보고 있는 내용인데, 그러니까 과거에 부평 미군 기지가 그러니까 이제 일제, 그러니까 조병창이 그 지금 현재 삼보급단까지 연결이 돼 갖고 이제 조성이 되어 있었거든요.
네. 네.
근데 삼보급단에도 그 들리는 바에 의하면 이런 어떤 지하 시설로 들어간 어떤 이런 그 보, 보인다고 해요.
네.
출입구들이 보인다고 하고, 미군 기지에서도 지금 이런 상황들이 보이고 있고, 가장 중요한 건 부, 삼보급단 바로 옆에 함봉산이라고 했는데, 여기 현재까지 이제 스물네 개가 확인이 됐는데, 일본군이 한국인 강제징용자들을 이용 동원을 해서 톡을 지하호를 판 거는 저희도 여러 번 보도를 해드렸잖아요.
네. 음. 네. 네.
그러니까 이런 거를 종합을 했을 때 이 함봉산에 있는 그 지하호와 삼보급단 그리고 이제 부평 미군 기지를 잇는 어떤 지하 시설을 만들려고 했던 거 아니냐라는 이런 어떤 학계의 어떤 보고들이 나오고 있고, 조만간 관련된 학계의 어떤 논문이 발표된다라는 이런 이야기도 들리고 있습니다.
네. 네. 어.